자, 이제 오 조까지 했죠. 이제 육 조로 가보겠습니다. 자, 육 조. 계약의 파기, 어, 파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걸 한번 볼게요. 요청사와 제작사는 본 계약의 내용을 성실히 이행하지 않을 경우 계약이 파기된 것으로 본다. 음, 그 내용은 홈페이지 유지관리 도중 요청사의 무리한 요구, 뭐 계약서에 명시되지 않았거나 계약 전에 구두상으로 언급이, 언급이 없었지만 차후 요청사의 필요로 인해 추가 금액 없이 막무가내식으로 해달라라는 등의 요구, 요구로 제작사가 더 이상 관리 업무를 진행하기 어렵다 라고 판단하고 계약을 파기했을 경우에 제작사는 관리 비용을 계약상 지난 일수와 남은 일수를 환산한 뒤 남은 금액을 전액 환불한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막무가내로 그냥 해달라. 왜 내가 니들한테 관리를 맡겼는데 이 정도도 못 해주느냐. 근데 그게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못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관리 비용이 예를 들어서 일 년에 뭐 백만 원이다, 아니면 천만 원이다, 이렇게 되면은 또 달라질 겁니다. 근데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해가지고 그 내용의 몇 배를 해달라. 물론 뭐 해드릴 수도 있는 문제인데 그 지금 상황은 그런 게 아니죠. 내가 니들한테 관리를 맡겼으니까 니들은 그냥 해놔라. 내가 요청한 거 다 해놔라. 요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파기를 하게 됩니다. 어, 예전에 파기 직전까지 갔던 경험은 있는데요. 아직 저희가 파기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원만히 협의가 돼서, 어, 그때 비용을 저희가 받고, 어, 일, 어, 정확한 금액은 기억이 안 나는데요. 다 저희가 요청했던 금액을 다 받지는 않았습니다. 저희도 어느 정도 양보를 하고 그쪽에서도 양보를 하고 협의점을 찾아서 진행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이게 참, 어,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다 보니까, 어, 나중에 문제가 생길 경우가 분명히 또 생기더라고요. 또 볼게요. 계약기간의 절반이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요청사의 요청으로 관리계약을 파기하는 경우, 그러니까, 어, 홈, 저, 저희가 제작사고 요청사, 제작 의뢰를 하신 분의 요청으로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때는 절반이 지나지 않은 시점, 어, 관리라 하면은 그런 거거든요. 뭐 일 년 동안은 우리한테 맡기니까, 어, 원래는 이만큼 받아야 되는데 일 년 동안 해주니까 뭐 조금 싸게 해줄 수 있다. 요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절반이 지나지 않은 시점이라면은 어, 총 관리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위약금으로 책정을 한다. 그리고 나머지는 요청사에게 남은 금액을 환불을 하겠다. 요런 의미. 어, 물론 뭐 요거는 없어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뭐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에, 그런데, 어, 저희 요것도 저희가 경험이 있는데요. 어, 한 달, 두 달 정도 되고 수정할 거 다 했습니다. 수정할 거 다 하고 저희한테, 어, 더 이상 뭐 나쁜 말로는 빼먹을 게 없다. 뭐 이제 다 했으니까 싼 곳으로 가겠다. 뭐 자기네들이 호스팅 서버를 구해서 그쪽에 해도 된다라고 판단이 섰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수정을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더니 한 두 달 정도 후에 계약을 파기를 요청을 한 거죠. 그러면 저희는, 어, 두 달 동안의 비용보다 몇 곱절로 더 해드렸는데 그만큼을 저희는 손해를 보는 걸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넣어 놓게 된 겁니다. 자, 다음으로 갑니다. 제칠 조 계약 이외의 사항. 이 계약에 규정되지 아니한 사항은 당사자 간 협의에 의해 결정하며 협의에 도달하지 못할 때는 일반 관례 및 법률에 따른다. 뭐 평범하죠. 협의를 하고 협의가 안 될 때는, 어, 일반 관례 또는 법률에 따른다. 그리고 본 계약 또는 계약 이외의 당사자 간 문제로 소송 등의 사건이 발생할 경우에는 관할 법원은 창원 민사지방법원으로 한다. 요것도 뭐 평범한 겁니다. 제가 있는 곳이 창원, 경남 창원이기 때문에, 어, 경남, 여기 창원에 있는 민사지방법원으로 선정을 한, 에, 선택을 한 거고요. 제가 뭐 다른 곳이, 다른 곳에 뭐 서울이나 부산 뭐 이런 곳에 있다라면은 그 근, 근처에 있는 법원을 정했을 겁니다. 민사, 형사 아닙니다. 민사죠. 민사지방법원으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계약의 해석상 의문이 있을 경우 상법, 민법, 기타 통상 관례에 따라 해석한다. 요것도 뭐 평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 조 계약서. 계약서는 보통 뭐 두부 작성해서 도장 날인하고 한 부씩 가지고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다 그렇게 하고요. 요청사와 제작서는 본 계약이 적법하게 성립되었음을 확인하고 증명하기 위해서 계약서 이 부를 작성하여 서명 날인한 후 각 한 통씩 보관한다. 이거는 뭐, 어, 다른 것도 다 이렇게 할 겁니다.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약사항, 여기는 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뭐 넣고 싶은 걸 넣는 겁니다. 그쪽 가서 뭐 상대 쪽, 어, 저희한테 요청하신 분 요청사에 의뢰를, 어, 요청사하고 이야기가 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특약사항에 넣, 넣게 되는 겁니다. 볼까요? 제작사의 서버를 사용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 서버입니다. 우리 서버를 사용하지 않고 다른 서버를 사용할 경우에 서버 비용 및 서버 관리는 요청사에서 모든 책임을 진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어, 중소기업이 왔는데요. 우리한테 이제 유지관리를 맡기시는데 서버 이전은 안 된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럼 저희가, 어, 그쪽 서버에 접속을 해야 되는데 상당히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이것저것 뭐 다 밝히지는 못하겠지만, 그래서 서버 이전을 계속 이야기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알겠다라고 진행을 했는데 서버 비용이 저희의 <laughs> 몇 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서, 예를 들어서 우리 서버 뭐 사용료가 백 원이다 가정을 하면은 그쪽에는 이백 원, 삼백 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 금액이 물론 뭐 백 원, 이백 원이 아니죠. 예를 드는 거니까. 몇 배가 돼버리니까, 어, 저희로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우리, 우리 서버에 사용을 하면은 따로 비용이 나가질 않는데 따로 비용이 발생이 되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특약사항에, 어, 서버 비용, 그 다음에 관리는 니네들이 책임, 책임을 져라 라고 넣어 놓은 상태, 상태고요. 요청사가 제공하지 않은 제작사, 그러니까, 어, 요청사, 우리한테 맡긴 회사에서 제공하지 않고, 어, 우리가 제작을 한 거, 뭐 그래픽 이미지라든지 사진 파일 요런 부분을, 어, 저희가 촬영을 하고 제작을 한 것도 있겠지만 다른 곳에서, 어, 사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뭐 저희가, 어, 급하게 필요한데 뭐 촬영을 하러 갈 수 없는 상황이라든지 그런 경우에 사서 오는 경우가 있는데, 사오게 되면은 어디에 사용을 할 거다 하고, 어, 알려줍니다. 근데, 어, 그 알려준 곳 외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라이선스 위반이 되는 거죠. 그런 문제들 민감하기 때문에 미리 이제 넣, 넣어 놓는 건데요. 요청사가 제공하지 않은, 그러니까 제작사에 의해 관리에 사용된 그래픽 및 사진 파일 등은 해당 홈페이지 외에 어떤 매체에도 사용할 수 없으며 부단 사용으로 인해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제작사는 이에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쓰지 마라. 이 홈페이지를 위해서 우리가 요거를 만들고 뭐 사와서 넣고 한 거기 때문에 다른 데는 쓰, 쓰지 마라. 문제가 생긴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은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입금은행은 어디 어디다. 그리고 요거를 보내주면서, 어, 사본, 통장 사본을 보여주, 어, 같이 보내겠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도 일반적으로 같이 보냅니다. 그리고 날짜, 날짜 뭐 오늘 날짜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요청사에는 요청사 회사, 어, 땡땡 병원이었습니다. 오늘은 땡땡 병원 이렇게 들어갈 거고, 어, 화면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어, 제작사는 저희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만드는 사람들하고 도장 땅 찍고요. 그래서 이게, 어, 이 계약서가 총 세 장짜리입니다. 첫 페이지 한 장, 표지 한 장, 그 다음에 일 번 페이지입니다. 두 장, 이 번 페이지 세 장 끝입니다. 요 한 장, 두 장, 두 장짜리에 뭐 많은 내용이라면은 많은 내용이고요. 적은 내용이라면 또 적은 내용인데, 어, 저희가, 음, 올해까지 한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때, 그때 이제, 어, 어떤 상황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 나갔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홈페이지 유지 관리에 대한, 어, 특히, 어, 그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를 작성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한 번씩 보면은. 근데 그런 분들일수록 개인이기 때문에 더 철저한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은 처음 시작하시는, 어, 처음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거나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 내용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고맙습니다.